이 영상은 실제로 핵을 사용한 것이 아니며 저의 구린 컴퓨터 때문에 일어난 현상입니다. 아마 저같이 컴퓨터가 안 좋으신 분들은 다 겪어보셨을 거예요. 즐감해주세요. 뭐야, 또 렉 걸려서 이제 집이 없네? 땅바닥만 보이는 거 실화?
맵핵이네.
와우, 이거 뭐야? <laughs> 그건데? 집 짓기 전에 땅 구역 나눠 놓은 거? <laughs> 집이 안 보여서.
지금도 안 보임?
벌판인데? 보임 이거? 공주 집 뚫고 다니는 거?
에? 진짜로? 어, 뭐야? 뭐야? 오, 개쩔어.
<laughs> 아니 왜 집 하나도 안 보여? 이건 좀 심한데?
<laughs>
쩐다 이거.
다 지나댕김 그냥? 탁. 와, 뭐야? 와, 진짜 이거 말도 안 돼.
따라다니는 중. <laughs>
<laughs> 오지 마세요. 개무서움. <laughs>
아, 남들 눈에 어떻게 보이는지 궁금하다 진짜.
아,
<laughs>
진짜, 진짜 뻐가지고 그냥 맵핵.
아니 진짜. 아니 이게 얼마나 렉이 심하면 얘 아직도 낙하산 가방 메고 있어.
어, 그런가? 아, 멈춰봐요. 아, 낙하산 가방 내려놓고 있음.
아니 나한테만 보임.
어,
<laughs> 님도 메고 있음. <laughs> 낙하산 가방 솔로. 이제 갑자기 막 걸리기 시작한다. 이제 집이 보이기 시작하나 보네. 오, 뭐 아이템 다 보임. 투시체 여기 저 집 에너지 드링크 하나 둘. 헐, 잣됐다.
왜요? 낌?
계단 안에 갇혔어. <laughs>
진짜로?
뭐야, 갇혔어. 아니 여기 계단 안에 있어.
아,
그 안에. <laughs> 아니 이거 뭐야? 아니.
아, 어, 어이가 없네.
아니. 아니 자살도 못해. 그런 거 아니야 진짜. 안 돼.
안 됨, 안 됨.
아, 그냥 나와줬네. 예. 관전하고 싶은데 관전도 안 되나?